빨리 감아라, 감아라. 빨리 감아야 된다. 우와, 씨. 돌돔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야낚시가자입니다. 오늘도 피시마트 들렸다 갈게요. 뭐예요? 홍무시예요?
어? 홍개비, 홍개비.
아, 우리 홍개비 좀 주세요. 두 통. 여러분 여기 어딘지 아시겠지? 테트라에 낚시하는 사람 많네.
커피인데.
그러니까 저녁에 해들라고 다 들고 왔어.
준비했어요.
어,
난 안 그래도 도마하고 챙겨놨는데.
들고 왔어, 들고 왔어. 시작하려니까 바람 불고 난리고. 밑밥 준비 다 됐고. 볼락 볼락 쏙 빨아삐더라. 어, 원줄이 저라를 갖고 가더라. 어, 납볼락 좋고. 오고 뱅에다 희야 이가. 우와, 바로 한 마리 이수째. 한자 뱅에는 마 말을 하지 말아라 마. 뱅에는 끝났다 마. 여러분 여기서 광고 큐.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보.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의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칠십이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꼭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백오십 퍼센트를 보상한다고 하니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이 믿고 하셔도 됩니다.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깐요. 일육육육 구칠사삼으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세요. 오, 진짜. 우와, 마, 나와봐라, 나와봐라, 나와봐라. 오, 막창님 한 마리 했다. 뭐 하는데 지금 강감독 지금. 어이구, 막창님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뭐 하는데 지금 고기 있는데 안 잡고.
미역치 자꾸 인정이라고요.
<laughs> 한 마리 왔다. 오, 오늘 맛있는 고기 다 나온다. 이것도 이어놓자. 이것도 따먹자. 오, 먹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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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크다, 크다. 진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에이, 뱅에다. 오, 조심, 조심. 강제진아. 오, 나이스. 어, 따야. 사고 친다, 오늘.
아까 컸는데, 아, 아까 이거보다 컸는데.
어, 어, 나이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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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에다, 뱅에다, 뱅에다. 뱅에다. 아, 진짜. 잡으면 뭐하노. 모래 자꾸 감키는데. 예, 산일 아니네. 아이고야. 내가 나설 땐가. 한번 던져보자. 들어가지? 들어가네. 더, 더. 챔질? 챔질? 와! 왔다! 무조건 강제 진압이다. 일로 온나? 어, 야, 씨, 모래 갔다. 아, 씨. 와, 새끼 모래 감기가지고 쭉 땡길 뻔 터질 때 바늘 터졌다. 돌돔 걸었는데 터질 뻔네. 씨, 오자 돌돔이었는데. 아, 씨. 이거 찌, 막창님 찌 빌렸는데 요거 좋아요. 간다.
채라 채라 채라.
하나.
나이스.
왔어, 왔어.
나이스.
어, 뱅에다.
뭐고?
씨, 맞고 뱅에다.
뱅에, 뱅에.
어, 야, 글로 가지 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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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laughs> 어, 바로 들어봐. 빨리, 빨리. 어, 씨, 강제 진압이다. 어, 크다. 사이즈 좋다. 싸. 어, 그 제발 글로 가지 마라. 아, 씨. 어, 박았다. 어, 살았다, 살았다. 지치다. 어, 지치다. <laughs> 오.
조심해, 뚫린다. 뒤치 구멍이다.
방금도 한 마리 왔다. 아이씨. 오, 나이스. 드디어 한 마리 잡았다. <laughs> 야, 거기 전부 빨리 다 저기 담가라. 밑밥 통에. <laughs> 남들 다 잡고 집에 갔다. <laughs> 많이 무겁다.
어, 또야. 어, 헷갈리 나왔네.
그러니까 헷갈리면 벌써 나왔어, 이제. 회 떠먹으러 가자. 어, 어, 이렇게 바람 부는지도 몰랐네. 키를 일단. 어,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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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어떻게 해야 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막창님 회도 잘 뜨고 낚시도 잘하고. 오, 오빠의 직이네. 감독 쫄자 해라 마. 오늘 나가리 됐다.
나, 나,
아니, 자,
이거는 못 잡아도, 그거는 손이
막창님이 잡은 오징어. 와, 맛있겠다. 오, 마 진짜 종류별로 모둠회다. <laughs> 여기 등살, 뱃살.
아, 뱅에?
어, 드세요.
그, 괜찮아요.
맛있네. 괜찮대.
괜찮아요.
맛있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이제 해가 뜨기 시작했거든요. 어제는 오후에 짬낚했고요. 오늘은 오전에 또 짬낚 한번 해볼게요. 와, 씨, 너무 들어가는데? 들어간다, 들어간다.
맞어.
뱅에다. 뱅에다. 와, 왔다. 와, 쫓겨난 게 힘세네. 씨, 긴꼬리 아이가, 이거. 와, 쫓겨난 게 힘세네. 요 뱅에는 겁나 힘세도 죽 잡아 째뿌네, 그냥 막 인정사정 없이. 긴꼬리 잡았어요. 긴꼬리도 나온다. 이 방생한다, 내가. 더 커서 만나자. 오자 돼서 만나자.
쭈빼기.
아, 나도 온다. 아니다. 빨리 가마라, 가마라. 와, 씨. 제압이 안 되겠네.
돌이다.
오, 나이스. 오, 크다, 크다, 크다. 와, 크다. 담아라. 와, 큰 거 잡았다.
어.
오, 사고 치다, 강감독. 축하, 축하. 미끼 뭐 했는데?
음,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내 거 물어라. 오, 좋아요. 오, 큰 거 잡았다. 제압이 안 되드나.
어.
진짜 와.
힘 세드나. 어제 우리 놓친 거 다 돌돔인갑다.
간다. 왔어.
오, 또 왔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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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뱅에다. 오, 오늘 많이 라는데.
족밥인 줄 아나.
<laughs> 막상 보고 있나?
막상 보고 있나?
<laughs> 한 마리 왔다. 와, 와, 씨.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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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아니, 바로 앞에 됐는데 또 꺼내주면 안 돼?
어, 막.
꼬리 살랑살랑 흔든다. 왔다. 또 뜯어봤다. 재빠르네. 강제진압 해도. 좋습니다. 또 왔다, 또 왔다. 강감독 오늘 날 잡았다. 빨리 강제진압. 어, 빨리. 돌돔이가.
바뀌었다.
어?
바뀌었다.
어? 에이, 박았다.
박았다.
기다려, 기다려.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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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없어.
오, 크다, 크다. 오. 오, 나이스. 오, 사이즈 좋다.
와.
와, 와, 사이즈 좋네. 어, 내 거 들어간다. 내 거 들어간다. 슬 들어간다. 왔어. 우와, 왔다. 우와, 불어, 무조건 들어봐. 갈 데 없다, 니는. 우와, 나이스. 아, 강감독 방금 잡은 크다. 청개비 없어가지고 청개비로 잡고 있는데 막 올라옵니다. 워낙 많아가지고 앞에다 모으고 멀리 쳐서 잡아내고 있어요. <laughs> 올라또 <laughs> 이름도 올라오고.
올라. 곱창 보고 있나?
강감독 오늘 날이다.
곱창 보고 있나?
어제 칼을 갈더만은 <laughs> 저 숭어 카드 채비는 얼굴에 만다 낑구고 있노.
눈부셔 죽겠다.
<laughs> 아, 왔다 왔다. 뱅이다 뱅이다. 와, 나이스. 새우 크릴에 올라왔어. 와, 사이즈 좋다. 크릴이 사이즈 좋네. 모래 이 엉키 보면 트집 보니까. 오, 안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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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무조건 강제진압. <laughs> 강 감독은 전유동에 뽕돌 없어요. 뽕돌 없이 새우로.
아, 시스템 하나 달았어.
<laughs> 내 따라 너.
응,
<laughs> 내 간다. 내 어째 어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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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다.
지금 가자 내려가고 있잖아.
나이스.
왔다. 아, 뭐. <laughs> 아, 저캐는 좀. 아, 이 자꾸 올라올래. 긴 꼬리다. 긴 꼬리. 이런 것만 올라오면 안 되는데. 아이고야, 고양이가 막 뱅에를 다 물고 가네. 능포 클래스 틀리네. 오전에 돌돔 네 마리 잡았어요.
총 다섯 발 잡아. 그거 다 뺏긴 좀.
<laughs> 아, 수달한테.
수달 어.
<laughs> 수달한테 다 뺐.
아니, 이 수달 이 새끼.
다 하는 모양이라.
아, <laughs> 살림망 안에 있는데 빼가가지?
그거만 싹 다 물고, 살만 이 물을 뜯어본다니까요.
아,
그래, 어제 한 사십 마리 가까이 됐는데.
고기 잡으면 절반은 내 겁니다.
예.
킵 해놓으세요.
예.
<laughs>
그래, 아, 많이 잡아. 너무 더,
아침에.
너무 많이 먹고 머리
다음에 뵐게요. 네, 많이 잡으세요. 싱싱하다. 와, 돌돔 사이즈 좋다.
까꿍. 까꿍.